참새 몇 마리 잡고 싶어요?
한 마리요.
한 마리 잡고 싶어?
저 한 마리 키우고 싶어요.
한 마리 키, 키우고 싶어? 믿음이는?
저요?
음.
저 두 마리요.
그렇지. 두 마리는 잡아야지.
아니면 앵무새 한 마리.
앵무새 한 마리?
네, 앵무새 여기 팔에다가 차고 다녀요.
아, 그래? 그러면 그 어릴 때부터 키워야 되는데.
왜요?
저 빨간 바구니는 누구 거?
내
파란 거는?
거.
믿음이 거? 빨리 참새가 들어와야 되는데. 믿음이 자리에는 앵무새가 들어와야 돼?
응.
<laughs> 앵무새가 들어와야 되겠다, 그러면은. 그 뭐 먹는 거야? 라면? 왕뚜껑? <laughs> 배고파? 참새는 잡아야지. <laughs> 배는 고프지. <laughs>